세 번째는 이제 뭐겠습니까? 따라서 하겠습니다. 시작. 거짓 믿음을 지우고 참 믿음을 새기라. 예. 여러분 믿다 보면요, 믿음이 다 참 믿음이 생기는 게 아니에요. 거짓 믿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예컨대 성령의 음성도 듣지 않았는데 어때요? 내가 기도해 보니까 주님이 네 병 고쳐줬다. 이거 거짓 믿음이야. 이거 잘 하셔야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그 사람 병이 낫도록 기도해 주는 것하고 당신 병이 나았습니다는 하늘과 땅처럼 다른 거야. 그 사람의 병이 너무 안타까우니까 혹시나 주님이 낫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는 것은 낫다는 말은 아니야. 근데 주님이 그렇게 하기를 원한다는 거야. 근데 당신 병이 낫습니다 했는데 안 낫다. 그건 거짓 믿음이야. 이거 여러분 잘 하셔야 돼요. 성령 운동한 사람들이 얼마나 거짓 믿음을 유포하는지 몰라. 또 설교하는 목사들 거짓 믿음을 너무너무 많이 유포해요, 여러분. 참 믿음으로 바꿔주셔야 돼요. 그럼 여러분 거짓 믿음을 버리고 참 믿음을 여러분 새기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성령이 성경을 통해 거짓된 믿음을 깨닫게 하실 때마다 회개하셔야 돼요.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겁니다. 이게 성령이 성경을 통해서 여러분 거짓된 믿음을 안에 계속해서 여러분 회개를 시키세요. 그러면 여러분 회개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이사야 59장 13절 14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여호와를 배반하고 속였으며 우리 하나님을 따르는 데서 돌이켜 포악과 패역을 말하며 거짓말을 마음에 잉태하여 낳으니 정의가 뒤로 물리침이 되고 공의가 멀리 섰으며 성실이 거리에 엎드려지고 정직이 나타나지 못하는도다. 그렇습니다. 근데 이거를 성령이 성경을 읽다 보면 자꾸 깨닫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거짓된 믿음을 가졌으면 회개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걸 옹호하게 되면 여러분이 거짓 믿음에 쌓이게 되면서 여러분이 거꾸로 믿음이 점점 약해져서 나중에 여러분 더러운 자가 그래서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적극적으로 성령이 성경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기게 되면 이제 참 믿음이 생겨요. 참 믿음. 진실한 믿음. 여러분 거짓 믿음은 이루어지지 않아요. 참 믿음은 이루어져요. 기준이 그건 거예요. 거짓 믿음은 뭐냐? 어떤 추상적인 말, 불가능한 말을 해서 거짓 믿음이 아니에요. 안 이루어지는 것이 거짓 믿음이에요. 이루어진 것이 참 믿음이에요. 이걸 여러분 기준을 분명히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말했는데 안 이루어졌다. 여러분 사과하셔야 되는 거야. 그런데 여러분이 했는데 그 말이 이루어졌다. 그러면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길 바랍니다. 오늘날 세상 사람들이 기독교인들을 향해서 왜 비난하는 줄 아세요? 믿는다는 이름으로 거짓말을 너무 많이 하는 거야. 그 말이 뭐예요? 말을 했는데 안 이루어진 게 너무 많은 거야. 근데 사과도 안 해. 사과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참 믿음은 이루어져요. 그러면 사람들이 깜짝 놀래요. 자네 말대로 돼버렸어. 다 안 된다 그랬는데 불가능하다 했는데 이게 된 거야. 그럴 때 사람들이 감탄하게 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예. 로마서 10장 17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아이다. 예. 믿음이란 것은 말씀을 들어야 돼요. 여러분 그런 거 있죠? 교회 안 나오고 성경 안 보고 기도하는데 믿음이 자란다, 거짓말이에요. 그것부터가 거짓말인 거야. 들어야지 믿음이 생기는 거야. 근데 혼자 그냥 성경 읽는데요. 혼자 읽는데 뭐로 믿어요? 옛사람으로 성경을 읽으면 믿음이 안 자라요. 새 사람으로 성경을 읽어야 자라거든요. 근데 교회에 나오게 되면 여러 사람들이 기도를 해요. 그럼 예배를 드리게 돼요. 성령 충만하게 돼요. 영적인 사람이 모여 있어요. 그러니까 그 순간만은 내가 옛사람이 아니라 새 사람으로 앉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믿음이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2시간씩 걸려서 예배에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왜? 새 사람으로 말씀을 들음으로 참 믿음을 새기려고. 근데 교회에 앉아서 파자마 바람에 오늘날 비대면 예배라고 앉아서 예배라고 드린다고 드렸는데 그때 뭐로 들어요? 내가 옛사람으로 드리거든. 폼으로. 그러면요, 믿음이 자라지 않고 자칫 잘못하면 거짓 믿음이 만들어져요. 그러면 더 불행하게 되는 거예요.